여기서 플레이스토어에서 계정을 바꾸시려면 일단 플레이스토어 선택하셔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오른쪽 상단에 S 모양 이게 동그라미 누르시고 계정 관리를 눌러주시면 되고요.
오른쪽 상단.
계정 관리에서 여기 메일 주소 나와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계정을 고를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 기기 계정 관리를 누르시면은 이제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계정 내역이 나오는데, 만약에 기존에 사용하던 거를 삭제를 하시려면은 요거를 선택하시고 계정 삭제를 누르시면은 이 계정은 일단 삭제가 되는 거고요. 다시 뒤로 버튼 눌러서 다시 나오셔서 그러면은 이제 새로 만든 계정으로 이렇게 로그인이 되죠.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되거든요.